안녕하세요. 인순입니다. 코로나 극복 캠페인송에 저도 참여하게 됐습니다. 신나는 노래와 메시지로 여러분들께 다가가겠습니다. 여러분, 저희가 어떤 대한민국입니까? 여태까지 어떤 일도 다 잘 이겨내왔습니다. 희망과 긍정의 힘으로 이번에도 또다시 이겨낼 겁니다. 여러분, 화이팅! Korea 화이팅!
한국유엔봉사단은 코로나 바이러스 지원 활동을 통해서 이 사회와 우리 경제의 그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던 도중에 우리 국민들의 아픔과 고통을 드리기 위해서 코로나 극복 캠페인을 기획을 했습니다. 침체된 우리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함께하면 반드시 이겨낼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희망합니다. 우리 국민 모두가 함께하면 반드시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극복할 수 있고 우리 경제 다시 재도약할 수 있습니다. 위대한 대한민국 화이팅이고 대한민국 국민 화이팅!